자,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는 퀴즈가 있습니다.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한테도 한번 써먹어 보세요.
네.
자, 우리 시청자분들도 천원권의 뒷면을 보시고 뒷면에 그림이 있죠.
네.
네.
자, 이 그림은 바로 겸재 정선이 그린 그림입니다. 조선 후기에 진경산수화로 유명한 화가인데요. 자, 이 그림은 바로 계상정거도라는 그림인데, 계상정거도란 뜻이 권좌에서 물러나서 이렇게 막 냇물이 흐르는 곳에 고요히 앉아서 산다라는 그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황의 삶을 나타낸 그림인데 이 그림 안에 이황 선생님이 있습니다.
음. 예?
어, 이황 선생님이
네.
있어요?
찾아주세요.
계시다고요?
자, 우리 시청자분들도 뒷면을 보시고 여기 이황 선생님이 어디
아, 진짜 있네.
오, 찾았습니다.
있을까? 어, 권 선생, 권
네,
어,
선생님 찾으셨나요?
찾았어요.
근데 중간에 건물 안에
네, 공부하고 계시네요.
아, 눈 좋으시네요.
예, 똑바로 이렇게 앉아 있네요.
이거 약간 시력 테스트예요.
예.